안녕하세요, 빈픽스입니다. 지난 영상 택시부활 이런 분들은 사셔도 됩니다의 그 영상에 이어 택시부활 이런 분들은 사시면 안됩니다라는 주제로 짧게 제 생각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택시부활 차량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지금까지 이런저런 차량을 타보기는 했지만 이만한 가성비를 가지고 있는 차를 타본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만들려고 노력 중이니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문득 드는 생각인데요. 제가 연간 주행 키로수가 많다 보니까 이전 차량들은 차를 매번 탈 때마다 키로수 걱정을 하면서 운영을 했었었는데요. 이 차 39만 킬로 택시부활 썩차를 타면서 요즘 이상하게 반대로 키로수가 빨리 올라갔으면 하는 이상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참 희한한데요. 빨리 40만 킬로가 되고 싶다, 50만 킬로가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문득문득 들 때가 있습니다. 아무튼 본론으로 들어가서 택시부활 이런 분들은 사시면 안 됩니다. 첫 번째, 실내외 컨디션 완벽함을 원하시는 분들. 차량의 옵션이 어쩌고, 실내 내장재가 어쩌고, 실내 냄새가 어쩌고, 외판색이 바둑이니 문콕이 있니 스크래치가 있니 이런 걸 생각하신다면 택시 부활이 아닌 중고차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이 쓰던 물건을 사오는 과정에 완벽함을 바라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분들은 제발 새 차 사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새 차 가격의 절반을 넘어서 5분의 1, 6분의 1 정도 감가를 쳐맞은 물건을 사오면서 성능 및 차량 실내외 컨디션이 거의 새 차 수준에 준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절대 절대 택시 부활이 아닌 중고차도 사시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판매하시는 딜러분들도 피곤해지고 사는 본인도 피곤해지는 일을 만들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짜잘한 정비 비용으로 멘탈이 털리시는 분들. 차량을 매입할 당시 타이밍이 너무 기가 막혀서 좋은 차량을 골라와서 소모품이 교체할 게 없는 완벽한 차를 사왔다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사실 택시 부활이든 그냥 일반 중고차든 처음 사왔을 때 이런저런 하자 있는 소모품들은 고쳐서 타야 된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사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차를 사는 입장이 아닌 반대 입장, 차를 파는 입장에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우리도 타던 차를 팔게 되는 시기 또는 이유가 무엇이 있을까요? 단순히 다른 차를 타보고 싶어서 차량을 파시는 분도 있을 거고, 또는 새 차 할부금보다 수리비가 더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파시는 분도 계실 거고, 차량의 잔존 가치가 조금이라도 조금 남아있을 때 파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겠구나 하는 분들도 계실 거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하지만 이유 불문하고 내 차를 팔기 전에 아, 차 팔 거니까 고장 날 것 같은 소모품들은 예방정비 싹 다 해서 팔아야지 하고 파시는 분이 계실까요? 물론 그런 분들도 있을 수는 있다고 생각은 합니다. 거의 환자처럼 차량을 관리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차량에 남아있는 기름도 어떻게든 다 쓰고 타이밍 맞춰서 딜러한테 넘겨야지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더 많다고 생각합니다. 이 말은 즉슨 중고차 시장에 나와 있는 매물들은 가져와서 어느 정도 수준의 정비는 해야 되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추론입니다. 택시 부활 차량을 400에서 500 사이에 가져와서 이것도 고장나고 저것도 고장나고 이래서 택시 부활은 사면 안 돼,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사실 그냥 일반 중고차도 사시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엔진 미션 이외의 모든 소모품들은 연식 키로수에 따라 메인터넌스라는 게 있기 때문에 고장이 나면 조금씩 고쳐 써야 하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400에서 500만원 사이에 사가지고 와서 이거 수리하고 저거 수리하고 아, 싼 차를 사서 수리비만 더 들어가네 이런 식으로 생각하기보다는 싼 가격에 사온 만큼 요 부분은 새 걸로 내가 갈아서 교환 주기를 잡고 다음번에는 요 부분을 수리해가면서 타면 되겠다 라는 마인드가 되어 있는 분들이 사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차 작년 8월쯤 누적 키로수 37만 킬로 정도 된 차량을 가져오면서 이런 차량을 관리 유지하는 과정을 찍어서 영상을 만들면 재밌겠다 싶어서 유튜브를 시작했는데요. 현재 39만 9천 킬로를 조금 넘어서 이 차를 가져온 지 약 반년도 안 돼서 누적 키로수가 거의 3만 킬로 정도를 타고 있는데요. 사실 저 나름 고충이 있습니다. 이 차를 가져와서 아무런 고장이 없어서 조금 고민입니다. 고장이 나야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수리하는지 영상을 찍을 텐데 가져와서 고작 엔진오일 3번 갈고 다른 부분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무튼 짜잘짜잘한 정비 비용에 멘탈이 털리시는 분들은 사시면 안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차값 이외에 여유 자금이 아예 없으신 분들. 싼 가격에 차를 사는 만큼 사실 생각해야 되는 부분은 이 차를 가져와서 저처럼 아무런 고장이 안 나면 너무 다행이지만 만약의 사태를 대비할 수 있는 최소한의 금액은 있으신 분들이 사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차 가격이 싼 만큼 그만큼 고장에 대한 리스크는 더 높아진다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키로수가 많아서 감가 쳐 맞을 대로 쳐 맞아서 사서 좋다, 고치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했지만, 이 고장이 만약 엔진 미션이 고장이 나서 큰 비용이 들어갈 경우도 생각을 안 해볼 수는 없습니다. 단순 소모품들의 고장으로 10에서 30만원 정도에 교체할 수 있는 부분이면 아무런 문제가 안 되지만, 엔진 미션의 경우 적게는 100, 크게는 200만원까지도 나올 수 있다는 걸 잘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를 사는 시점에서 엔진 미션의 상태를 잘 판단하고 사오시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어떤 물건을 중고로 살 때 평균적인 가격보다 가격이 싸다는 건 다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싸서가 아니라 왜 싼지 이해를 했고 그 리스크를 내가 감당할 수 있다면 그건 나에게 위험이 아닌 계산된 선택이기 때문에 그 싼 가격이 가성비 있는 소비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성비라는 건 상대적인 것이기 때문에 누구는 저걸 왜 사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누구는 저 가격에 저 정도면 진짜 최고의 선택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선택에는 책임이 따르고 결국 그 책임을 지는 사람은 본인이기 때문에 충분히 고민 후 현명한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조만간 제 차는 40만 킬로에 도달하지만 제 구독자는 아직 400명도 안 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누적 키로수 40만 킬로가 아니고 구독자 40만 명.